그냥 버프 셔틀이라고 보면 되고, 알리오니랑 에스카노르가 딜러라고 보시면 되고, 알리오니는 딜탱이에요. 여기서 알리오니는 딜탱입니다. 딴쪽 거 벗기고요. 자, 0 8000대고요. 초진화 안 할 겁니다. 자, 요리는 공요리. 공요리. 2페이지 가서 이거 어떻게 깼더라? 기억이 안 나는데. 자, 지금 창조다이엔 에스카노르 창조다이엔을 버티고 아서랑 아서 3랭 버프 받고 넘어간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. 일단 매주 이 짓을 하다 보니까 기억이 안 난다. <laughs> 일단 기억은 안 나는데 한번 가봅시다. 이번에는 마신 종족이었기 때문에 클리어하는 걸 목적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마신 종족이었기 때문에. 로얄 소드 모아주고. 어우, 잘 버티죠. 단단합니다. 쟤 다 쳐맞아야 되고요. 자, 이거는 뭐 짤짤하게 점 하나 놓고 딜하고 딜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네요.
방심하지 마라.
방심하지 말라오. 이거 SSR 아서만 안 쳐맞으면 돼요. 아, 일단 나 이거 반격도 이거 뭐야, 이거 도발도 나왔기 때문에 괜찮네요. 아까 보시면 얘가 흡혈 두고 있죠, 흡혈. 자, 그 다음에 이거는 뭐 필요 없으니까 아서꼴로 합치는 게 낫겠네요. 아서꼴로 합치고 때려주고 때려주고 도발! 그리고 저 뭐야, 알리오니는 얘 피가 없을 때 그 도발을 뺏어온 용도로 도발 쓰시면 좋아요. 현질 안 하고 해도 재밌고, 현질 하면 그냥 즐겁게 즐기세요. 자, 이렇게 지금 피가 많이 달았는데 알리오니도 무조건 일행으로 도발을 해야 돼요. 일행으로 도발을 해야 됩니다. 자, 이거는 좀 카드를 합치는데 좀 신경 쓰면 될 것 같네요. 내비두고 요것도 뒤로 보내놓고 요건 앞으로 보내고 그 다음에 공만 치겠습니다.
뿅. 오! 야, 피 왜 이리 많이 빠지냐? 쉴드. 아프리카 TV 하라고? 하고 있는데? 동시 송출 중입니다. 자, 이거는 말대가리 그냥 때려주고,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도발을 얘 거를 뺏어오는 용도예요. 대신 얘는 1턴이에요. 1턴. 1턴만 얘를 때려요. 앞으로 당겨놓읍시다. 23,000.
사양 말고 덤벼라!
사양 말고 덤벼라. 그러면 마지막에 쓴 도발 타겟팅이 먹혀요. 그래서 얘가 도발이 있는데도 얘를 때립니다. 그렇죠. 그리고 자세가 풀리기 때문에 저 집으로 갑니다. <laughs> 이 집으로 갑니다. 좋고요. 네. 자, 이제 궁은 도발해줘야 되는데. 이씨. 이거 다른 애들이 맞아. 잠깐만. 에스카노르가 맞아야 돼요, 이건. 네, 에스카노르가 맞아야 돼요. <clears throat> 에스카노르가 맞는 걸로. 원래 이거 알리오니가 맞아줘야 되는데 에스카노르가 맞아주는 게 좋아요. 창단이에요. 안 좋은데 이거. 이건 안 좋은데요. 얘는 이제 이걸로 하고, 이걸로 하고, 그 다음에 로얄 소드를 좀 땡겨 놓읍시다. 알리오니 건 뒤로 보내고요. 알리오니 거 2턴 갔어야 돼요.
사양 말고 덤벼라!
이름 뭐냐고요? 연강, 연애강사로 치면 되지. 연강. 아, 이게 하나 안 나오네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이건 다시 해야 될 것 같네요. 이거 로얄 소드가 너무 안 나온다. 로얄 소드가 너무 안 나온다. 로얄 소드가 너무 안 나와요. 로얄 소드 3랭을 만들어놔야지 면역 가지고 가는데, 야, 끝까지 안 나오네요. 로얄 소드 3랭이 돼야지 아군 면역이에요. 아군 면역. 아군 면역이라, 아, 로얄 소드가 좀 아쉽긴 하다. 무조건 창단은 2랭 이상. 2랭 이상으로 사용을 해야 한다는 거. 야, 흡혈 먹을까? 아, 아니야.
흡혈 먹어봅시다. 아이씨, 창다 스킬이 별로 안 나오는데. 인내율 요번에 버프 받지 않았나요? 인내율 30%. 오, 좋네. 인내율로 한번 먹어보자. 그래, 인내율 먹으면 얘는 피가 안 깎일 거예요 아마. <clears throat> 2랭 버프하면 2랭 버프하면 일단 안 깎일 거니까 1랭 버프 한번 해보고 쳐 맞아보고 알리오니로 좀 더 맞든가 반대로 좀 더 맞든가. 일단 인내율로 한번 먹어봤습니다. 인내율로 일단 먹어봤고요. 들어와. 아프고요. 일단 세대 피가 조금 덜 까이네요. <laughs> 조금 덜 까이네요. 자, 이거를 방어 관련 능력. 원래 이거 1랭 쓰시면 안 돼요. 1랭 쓰시면 안 되는데 일단은 한번 써봅시다. 점화. <clears throat>
방심하지 마라.
원래 1랭 쓰시면 안 되는데 일단 써봤습니다. 인내 요리를 먹게 되면 피가 많이 까이느냐. 600, 1600. 인내율이 괜찮네요. 네, 창단은 인내요리가 괜찮습니다. 괜찮네요. 저 정도 훌륭하네. 자, 이거는 얘가 맞아줍니다. 일부러 얘가 맞아주는 거예요. 일부러 얘가 맞아주는 거예요. 한 대.
방심하지 마라.
방심하지 말라오.
사양 말고 덤벼라.
덤벼라. 우와. 이거 어떻게 했더라? 알리온이 얘 반각이지. 보셨죠? 잘 막죠? 자, 이렇게 하고 또 저렇게 얘가 어차피 도발이 남아있기 때문에. <clears throat> 알리오니 궁 쉴드 깨고 아서 궁으로 그거 뭐야 그거 하고 반각하고 에스카노로 궁 찍은 것 같은데? 얼추 느낌이 그래요. 얼추 느낌은 그렇습니다.
일단 잘 버티네요. 인내 요리 먹으니까 정말 잘 버틴다. 자, 그 다음번에는 얘로 궁을 맞아요. 줘야겠죠. 뭐야, 궁 안 나와? 왜? 삐졌냐? 새끼 보소. 삐졌니? 삐졌니? 얘로 일단 한 턴 버텨줘야 돼요. <clears throat> 왜 안 하지? 이거 일행 하나 좀 나왔으면 좋을 것 같은데?
사양 말고 덤벼라!
카드가 너무 안 나와. 일단 소드는 하나 나왔고. 자, 4세 불가. 오케이. 잘 맞았어. 자, 일단 소드는 3렙이 되었고요. 그 다음에 도발하고 이거는 옮겨놓고, 그리고 얘 스킬도 좀 버려놔야겠죠? 뿅. <clears throat> 뿅. 아서 반각 없네. 반각 없네요. 아유, 2만이나 들어오네, 진짜. 자, 이거는 얘 해주고, 아서궁. 조금 더 버텨볼까요? 아니야. 카드 더 나오면 안 돼. <clears throat> 카드 더 나오면 안 돼. 자, <clears throat> 3렙 기대했는데 안 나오네요. 헤비메탈 3레벨 기대했는데 안 나옵니다. 아쉽네요. 근데 한번 한 턴 더 봅시다. 이거는 에스카노르. 뿅. <clears throat> 이야.
방심하지 마라!
방심하지 말라우. 입니다. 후사. 좋고요. 자, 3랭, 안 나오네요. 헤비메탈은 그냥 2랭만 하는 걸로. <laughs> 젠장. 거지 같네. 고마해라, 아프다. 고마해라, 애 죽는다. 어? 애 죽는다, 자스가.
헤비메탈!
헤비메탈. 3랭이랑 퍼센티지 차이가 좀 많이 나가지고 3랭 노렸는데 안 나오네요. 방심하지 말라우.
방심하지 마라!
자, 슬슬 마무리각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유, 아파라. 그만해라. 들어가. 자, 슬슬 마무리각을 봅시다.
아서 스킬까지 하고 마무리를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이야, 빠세이 10만 좋구요.
사양 말고 덤벼라!
덤벼라. 얘는 그냥 카드 버린 정도예요. 아, 이거 실화냐, 카드? 카드 실화입니까? 어? 카드 실화입니까? 너무한 거 아니야, 이거? 인간적으로? 야, 일단 여기서 한 12만? 16만 정도 나오고요. 16만. 가자! 빠세이! 빠세이! 자, 이렇게 38,000으로 마무리 250점.
승자는 이미
이건 250점이네요.